클릭 뉴스입니다. 인천광역시 옹진군은 어업인의 삶의 질 향상, 지역 수산업 발전 목적으로 옹진군 소청도에 어업인 복지회관을 건립하고 일월 십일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문경복 옹진군수, 이의명 옹진구의회 의장, 박덕수 인천광역시 행정부시장, 신영희 시의원 및 지역주민 대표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으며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방역 지침을 준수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문경복 옹진군수는 대대적인 지원을 통해 어업인들이 희망과 긍지를 가지고 지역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서구는 지난 오 년간 악취 민원 건수가 계속 줄어들어 오 년 새 팔십삼 퍼센트 감소하고 지난해에는 전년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서구는 악취 민원을 집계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 년 구백팔십육 건, 이천이십일 년 육백육 건, 이천이십이 년 삼백십 건으로 점차적으로 감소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각종 첨단 장비를 보강하고 실시간 악취 모니터링과 함께 악취 배출원에 대한 신속한 추적, 점검으로 근본적으로 악취를 관리해왔습니다. 서구 관계자는 그동안 서구는 악취 등 환경적으로 부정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온 결과로 악취가 줄어드는 가시적인 성과를 거뒀다며 앞으로도 좀 더 세밀한 관리로 악취 발생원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연수구에서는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사회 분위기 조성 및 사회에서 소외되기 쉬운 어르신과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함께가치 착한 업소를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가치 착한 업소는 만 칠십 세 이상 노인, 한부모 가정 내 청소년, 기초생활수급자 가정 내 청소년을 대상으로 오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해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사업장입니다. 현재 연수군에 지정된 함께가치 착한 업소는 목욕장 세 개소, 이용업 한 개소, 미용업 열한 개소로 총 열다섯 개소의 공중위생업소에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연수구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경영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눔과 배려를 같이 실천으로 여기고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신 공중위생업소 영업주분들에게 감사드린다며 이천이십삼 년에도 함께 같이 착한 업소 발굴 및 운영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